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7월 8일 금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기가 걸린 게 아직도 낫지 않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다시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해봐도 음성 반응 나오고 몸이 안 좋은 건 예전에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을 때보다 훨씬 더 심합니다. 어저께 밤에 잠을 8시 반부터 잤는데도 아직도 몸 상태가 돌아오지 않아서 아무튼간에 저는 내일 영상 올려드리고 캠핑 다녀올 예정인데 캠핑 가서 개 고생하지 않을까 걱정되면서 오늘의 세일 정보도 빡빡 긁어서 모아봤습니다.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 링크 또는 적립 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금액별 할인코드 나와서 가격 좋습니다. 일단 세일되는 제품들 금액에 상관없이 모든 제품들 15% 추가 세일 가능하고 250유로 이상 구입하시게 되면 추가 20%, 350유로 이상 구입 시 25%, 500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30% 세일 가능합니다. 컬티즘 사이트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 유럽 세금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어서 장바구니에 제품 담으시면 19% 자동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요 아미 반팔 티셔츠 대략적으로 85유로에서 19%가 세일되고 만약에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500유로 넘겨서 구입하시면 요 금액에서 추가 30%, 48유로 정도면 구입 가능한데 48유로 계산해보시면 63,000원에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초특가에 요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코히런스 요런 코트 같은 경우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200만원 돈은 주셔야 되는 제품입니다. 현재 많은 세일돼서 85만원, 마찬가지 유럽 세금 빠지면서 68만원까지 가격 떨어지고 30% 추가 세일 받으시면 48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관부가세는 내셔야지 되겠지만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튜디오 니콜슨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죽 슬리퍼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써네이 반팔 티셔츠도 가격 좋습니다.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마틴 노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랙 자켓 특유 스타일로 아주 이쁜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바라쿠타 진아이 보여드리고 있는 블랙워치 자켓 같은 경우도 34만원에서 추가 세일 받아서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위쪽 카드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잘 찾아보시면 대박 상품 여러 제품들 숨겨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오늘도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폴로 니트 스웨터 69유로까지 가격 떨어져 현재 91,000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10만원 살짝 넘지 않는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질샌더 셔츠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 받아서 현재 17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둘러보시면 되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히말라야 패딩 같은 경우도 10만원 살짝 넘어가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고, 꼼데가르송 셔츠 이런 제품들도 가격 좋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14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직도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알파카로 만들어진 체크 스카프 같은 경우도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해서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이라든지 리넨 셔츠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가오리핏 맨투맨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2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한데 특히 요 검정 색상만 여러 곳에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동일한 색상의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예전에 구입해서 리뷰해드린 영상도 있습니다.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카드지갑 10만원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발렌티노 제품 같은 경우도 10만원 정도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에르노 경량 패딩 현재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이 제품 세일 받으시면 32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원래 금액으로 계산해보시면 60만원 넘어가는 제품인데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하고, 마찬가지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플라넬 자켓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도 많이들 둘러보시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스웨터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고, 메종 마르젤라 넘버링 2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없었던 탐브라운 제품들도 여러가지 들어와 있고, 메종 마르젤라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합니다. 제이린드버그 이전에 올려드렸는데 찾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매치스 패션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15% 세일되는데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250불 이상 구입하셔야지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15% 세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장 기본적인 폴로 반팔 셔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82,000원에서 추가 15% 세일됩니다. 이전보다 가격이 더욱더 좋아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이린드버그 다양한 골프웨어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이린드버그만 오늘은 소개시켜드리고 넘어갈 거지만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15% 세일돼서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제품 구입하셔도 관부가세 부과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15% 세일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더헛 사이트 신상 여러가지 제품들 입고되어 있는데 신상 모든 제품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 20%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오늘은 더헛 사이트부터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바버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 현재 신상 제품 30% 세일 가능합니다. 뉴질랜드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뉴질랜드 달러 142불 정도 나와서 현재 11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부 다 신상 제품으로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고 색상도 전부 다 들어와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가을에 입으면 요런 제품들 딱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아직도 바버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 없으신 분들 지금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프랩스터 보여드리고 있는 반바지 요즘에 인기 굉장히 많은 제품인데 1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이라든지 여러가지 색상 판매되고 있고, 헌터 보여드리고 있는 첼시 부츠 같은 경우도 177불에서 추가 30% 세일되면서 98,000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여성 제품이고 신상 제품들 30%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으로 넘어오면 남성 제품, 헌터 제품 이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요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요 제품은 계산해보시면 78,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이니까 요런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에도 바버 자켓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버 비데일 같은 경우는 현재 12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왁싱 자켓인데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의 비데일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바버 자켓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고, 노스페이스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포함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코글스 사이트로 이동해보면 방금 소개시켜드린 더헛 사이트 같은 계열의 회사이기 때문에 할인코드 전부 다 동일합니다. 신상 제품들 30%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초특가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방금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사이트도 마찬가지지만 만약에 관부가세 지불하신다면 관부가세 지불한 만큼 크레딧으로 돌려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한국어로 나와있는 설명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꼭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상 제품들 30% 세일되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탐브라운 카드 지갑 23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탐브라운 신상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 키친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88,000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마찬가지 맨투맨이라든지 가디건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로즈 색상의 캐나다 스카프 저렴한 금액 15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골든구스 30% 세일 판매되고 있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으로 이동하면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되고 있는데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이 제품은 안타깝게 품절됐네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우영미 제품들 아직도 남아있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추가적인 20% 세일돼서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방금 소개시켜드린 더 사이트와 겹쳐지는 제품들도 꽤 있는데 거기에서만 판매되는 제품들이 있고 여기에서만 판매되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세븐스토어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비롯해서 세일되는 제품들 할인폭이 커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먼저 스투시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특별한 세일은 적용되지 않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엑스라지 남아있고 스투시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투시 요런 이쁜 프린트 되어 있는 반팔 티셔츠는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사이즈 있을 때 제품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세일되는 제품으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눕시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색상 여러가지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에너지 반팔 티셔츠 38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아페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117불로 가격 좋습니다. 몽클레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경량 패딩 가격 아주 좋습니다. 656불 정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에센스 사이트 최대 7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가격 좋은 제품들 계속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인 하시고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프라이빗 세일 제품 같은 경우는 모든 계정에 열려져 있는 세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이라고 소개시켜드리면 어떤 분들은 들어가면 세일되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어떤 분들은 정상가로 보여지는 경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오늘은 버버리 제품부터 모아왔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반팔 티셔츠 가격 좋습니다. 147불로 초특가 판매되고 있고 요런 제품들은 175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500불짜리 티셔츠인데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클래식 체크 셔츠 같은 경우도 200불 살짝 넘어가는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도 151불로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장 기본적인 패턴의 지갑 같은 경우도 200불 넘지 않는 금액 판매되고 있고, 버버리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여기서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앞쪽 마이테레사에서 소개시켜드린 제품과 동일한 제품이고 가오리 핏의 제품인데 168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 제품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같은 경우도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종류들도 가격 좋습니다. 아미 세일되는 제품들 아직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요 제품은 프라이빗 세일인데 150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 들어가셨는데 정상가 340불 요렇게 보여지게 되면 프라이빗 세일로 입장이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떻게 조치할 방법이 없습니다. 에센스 사이트에서 계속 제품들 구입하다 보면 나중에는 프라이빗 세일로 입장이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피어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현재 전부 다 프라이빗 세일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1977 맨투맨을 비롯해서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도 프라이빗 세일 제품인데 153불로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팜엔젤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가격 좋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마찬가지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인데 메종 마르젤라 여성분들 남성분들 구분 없이 구입하는 제품이니까 요런 제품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인데 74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 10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요 반팔 티셔츠 요즘에 굉장히 핫한 제품인데 현재 프라이빗 세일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209불에 관부가세는 내셔야지 되겠지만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롱패딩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원래 금액 1100불짜리 제품 말도 안 되는 금액 374불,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세일되는 제품들 아직도 다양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프라이빗 세일 입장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왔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핏플랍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 가능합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샌들 56,000원, 57,000원 정도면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이런 제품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무조건 10만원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슬리퍼 종류들도 가격 초특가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니커즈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부츠 종류들도 발편에서 많은 분들 찾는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한국 카드로 결제하지 마시고 페이팔이라든지 다른 결제 수단으로 결제하시면 문제없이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기프트샵이라는 미국의 여러가지 잡화 판매하는 사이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 다양한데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미국 배송대행지 합배송 받으시면 좋은 제품들 여러가지 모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라미 만년필 스타일의 볼펜인데 현재 초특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런 제품들 원래 금액 47불 정도 되는 제품인데 35불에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으로 세일 적용되면서 15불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볼펜 같은 경우도 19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적인 세일 받아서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세일 적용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스와로프스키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시계 종류라든지 볼펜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존 사이트 프라임 세일 앞두고 있습니다. 딱 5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미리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요거 미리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 보실 분들은 아마존 프라임 회원 원래 유료 회원 제도인데 30일 정도 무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무료 체험하신 다음에 바로 subscribe cancel 하셔야지 됩니다. 안 그러면은 30일 있다가 카드에서 돈이 빠져나가니까 바로 캔슬해버리는 거 추천드리고, 바로 캔슬 하더라도 무료 30일 체험은 계속 진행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아마존 디바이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아마존에서 만든 스피커 같은 경우도 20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아마존에서 만든 여러가지 디바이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가성비 태블릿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Fire HD 제품이라든지 킨들 제품이라든지 스피커, 시계 종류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베이 사이트 리퍼 제품들 20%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소개시켜드렸다시피 전자제품 같은 경우 미국에서 들어오는 제품 현재 관부가세 한도가 150불로 낮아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다이슨 에어랩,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다이슨에서 직접 리퍼한 제품인데 세일되는 금액 추가 20% 세일 가능합니다. 다이슨 에어랩 요런 제품들 구입하실 분들은 한국에서 사용하시려면 반드시 변압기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요 제품 20% 세일되면서 100불이나 세일돼서 450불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소니 1000XM noise canceling 이어폰, 요 제품 마찬가지 리퍼 제품인데 추가적인 30불 세일돼서 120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생각하지 않고 구입하셔도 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noise canceling 헤드폰 700짜리 제품, 요 제품도 마찬가지 리퍼 제품인데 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리퍼한 제품이고 현재 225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제품 원래도 관부가세 내셔야 됐었던 제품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마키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드릴 세트 같은 경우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금액에서 추가 세일돼서 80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리퍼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애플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핸드폰 종류라든지 노트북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이전과는 달라져서 미아 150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전자제품 중에서도 아이패드라든지 애플워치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컴퓨터 관련된 모든 제품들은 이전과 동일하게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